강 하나가 방향을 바꿨습니다. 나무가 사라졌던 곳에 숲이 돌아왔고 새들이 다시 둥지를 틀기 시작했죠. 토양이 무너지던 강변은 단단해졌고 사라졌던 비버가 돌아와 댐을 만들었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시작점은 단 하나였습니다. 늑대가 돌아왔다는 것, 그게 전부였습니다. 오늘은 이 놀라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20세기 초반 북아메리카 전역에서 늑대는 제거 대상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늑대를 위험한 포식자로 봤고 가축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없애야 한다고 믿었죠. 그래서 조직적인 사냥이 시작됐고 덫을 놓았으며 총으로 쐈고 심지어 태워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1926년 공식적으로 마지막 늑대가 사냥됐고 1940년대에 완전 멸종으로 간주됐을 때 사람들은 이제 안전해졌다고, 문명화가 완성됐다고 생각했던 거죠. 하지만 자연은 인간이 예상한 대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늑대가 사라지자 초식 동물인 엘크와 사슴은 더 이상 위협을 느끼지 않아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엘크들이 강변에서 풀과 새순을 뜯어먹어 코튼우드 숲이 사라졌고 뿌리가 없어진 토양이 유실되면서 강의 폭이 넓어지고 얕아졌습니다. 강가에 새 둥지와 비버의 댐 재료가 없어져서 새와 비버가 떠났고 생태계 전체가 무너지기 시작했죠. 비버가 사라지자 그들이 만들던 작은 연못들도 사라졌고 그 연못에 의존하던 물고기와 양서류, 곤충들까지 함께 사라졌습니다. 한 종이 사라졌을 뿐인데 생태계 전체가 도미노처럼 무너져 내렸던 겁니다. 더 아이러니한 건 엘크 무리도 건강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개체수는 늘어났지만 먹을 게 부족해지면서 수백 마리가 매년 겨울마다 굶어 죽었거든요. 늑대가 있을 때는 약하고 병든 개체들이 먼저 제거됐기 때문에 무리 전체가 건강했는데 늑대가 사라지자 질병이 퍼졌고 영양 상태가 나빠졌으며 결국 대량 아사라는 비극이 반복됐습니다. 70년 가까운 시간 동안 사람들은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엘크 개체 수를 조절하려고 인간이 직접 사냥을 했지만 자연의 균형을 되돌리기에는 역부족이었죠. 그때서야 과학자들은 깨달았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늑대가 없다는 것, 바로 그 자체였다는 걸 말이죠. 1995년부터 1996년까지 거센 반대와 논란 속에서 캐나다와 알래스카에서 온 늑대 12마리를 시작으로 총 41마리가 옐로스톤에 방사됐습니다. 이건 엄청난 도박이었거든요. 성공할지 아무도 몰랐고 실패하면 이 모든 시도가 물거품이 될 수도 있었으니까요. 늑대들은 처음 10주 동안 우리 안에서 새로운 환경에 적응했고 모든 개체에게 추적용 목걸이가 채워졌습니다. 연구팀은 긴장했습니다. 늑대 한 마리가 죽거나 공원 밖으로 나가 목장을 습격하거나 번식에 실패하면 복원 계획 자체가 무너질 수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늑대들은 살아남았고 번식했으며 영역을 확장했습니다. 그리고 자연은 인간이 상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반응하기 시작했죠. 가장 먼저 변한 건 엘크의 행동이었습니다. 흥미롭게도 늑대가 엘크를 대량으로 사냥하지 않았는데도 변화가 일어났거든요. 늑대의 존재 자체가 압박으로 작용했던 겁니다. 엘크들은 더 이상 강변에 오래 머물지 않았고 탁 트인 계곡에서 느긋하게 풀을 뜯지 못했으며 끊임없이 경계하고 이동했습니다. 포식자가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한 곳에 정착할 수 없었던 거죠. 엘크가 강변을 떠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버드나무에 싹이 다시 올라오기 시작했고 사시나무가 자랐으며 70년 만에 처음으로 어린 나무들이 성장할 수 있었거든요. 나무가 돌아오자 뿌리가 토양을 붙잡았고 강변은 더 이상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토양이 안정되자 강물의 흐름도 달라졌고 수십 년 동안 폭이 넓어지고 얕아졌던 강이 다시 좁고 깊어지기 시작했죠. 나무가 자라자 새들이 돌아왔습니다. 송골매, 독수리, 까치, 까마귀 같은 새들이 둥지를 틀었고 늑대가 남긴 사체는 청소 동물들에게 귀중한 먹이가 됐거든요. 비버도 돌아왔습니다. 댐을 만들 나무가 생겼으니까요. 비버댐은 작은 연못을 만들었고 그 연못에는 물고기, 개구리, 수달이 돌아왔습니다. 한 종의 복귀가 생태계 전체를 되살린 겁니다. 이 현상을 과학자들은 영양단계 폭포 효과라고 부릅니다. 먹이 사슬 꼭대기에 있는 포식자가 그 아래 모든 단계에 영향을 미치는 현상이죠. 늑대는 엘크를 조절했고 엘크는 식물을 조절했으며 식물은 토양을 지켰고 토양은 강을 지켰습니다. 이 모든 게 하나의 연결고리였던 거죠. 이건 늑대 이야기 같지만 사실은 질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늑대가 숫자로 생태계를 바꾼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늑대는 엘크를 멸종시키지 않았고 개체수를 극적으로 줄이지도 않았거든요. 대신 행동을 바꿨습니다. 엘크가 어디에 가고 얼마나 오래 머물며 무엇을 먹는지를 조절했던 거죠. 이건 단순한 포식이 아니라 질서를 만드는 행위였습니다. 내셔널 지오그래픽을 비롯한 여러 연구에서 밝혀진 또 하나의 흥미로운 사실은 늑대가 약하고 병든 개체를 우선적으로 사냥한다는 점입니다. 건강한 엘크를 잡는 건 위험하고 에너지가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늑대는 늙었거나 다쳤거나 병든 엘크를 노립니다. 이 과정에서 엘크 무리는 자연스럽게 선별되고 무리 전체의 건강도가 올라가며 질병 확산도 막을 수 있는 겁니다. 늑대는 사냥꾼이 아니라 생태계의 의사였던 셈이죠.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옐로스톤에서 늑대를 연구한 과학자들은 개별 늑대의 성격과 행동까지 기록했습니다. 늑대마다 고유한 번호가 부여됐고 그들의 삶이 추적됐죠. 어떤 늑대는 뛰어난 사냥꾼이었고 어떤 늑대는 리더십이 강했으며 어떤 늑대는 무리를 지키는 데 특화돼 있었습니다. 마치 인간 사회처럼 늑대 무리에도 역할 분담과 위계 질서가 있었던 겁니다. 특히 알파 암컷의 역할이 중요했습니다. 무리에서 번식할 수 있는 유일한 암컷인 알파는 새끼를 키우고 사냥을 지휘하며 영역을 지켰거든요. 연구 결과 알파 암컷이 죽으면 무리 전체가 불안정해지고 심지어 해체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한 마리의 죽음이 무리 전체의 운명을 바꾸는 거죠. 2012년 6번으로 불린 전설적인 암컷 늑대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사냥꾼이었고 혼자서도 엘크를 잡을 수 있었으며 두 마리의 새끼도 잃지 않고 잘 키워냈죠. 하지만 겨울이 되자 공원 안에 먹이가 부족해졌고 6번은 엘크를 따라 공원 경계를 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합법적으로 사냥하던 한 사냥꾼의 총에 맞아 죽었습니다. 이 사건은 늑대 보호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공원 밖 목장주들은 가축 피해를 이유로 사냥을 주장하고 정부는 보상 제도를 운영합니다. 늑대가 생태계를 살리지만 인간 생활과 균형을 맞추는 게 여전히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6번이 죽자 그녀가 이끌던 무리는 붕괴됐습니다. 그녀의 짝이었던 수컷은 혼자가 됐고 결국 무리를 떠나야 했죠. 남은 늑대들은 뿔뿔이 흩어졌고 그녀가 이끌던 라마 리버 무리는 사실상 해체됐습니다. 한 마리의 죽음이 이렇게 큰 파장을 만든 겁니다. 이 사건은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늑대를 보호해야 하는가 아니면 사냥을 허용해야 하는가? 공원 안에서는 늑대가 보호받지만 경계를 넘으면 합법적인 사냥의 대상이 되거든요. 목장주들은 가축 피해를 우려하고 환경보호론자들은 생태계 균형을 걱정합니다. 양쪽 모두 타당한 이유가 있죠. 현재 옐로스톤에는 약 100마리의 늑대가 살고 있습니다. 지난 10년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숫자죠. 과학자들은 이걸 포화 상태라고 부릅니다. 더 이상 늘어날 수 없는 환경이 수용할 수 있는 최대치라는 의미거든요. 가끔 공원 밖에서 늑대가 사냥당하지만 전체 개체 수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숫자가 전부는 아닙니다. 알파가 죽으면 무리가 불안정해지고 새끼의 생존율이 떨어지며 영역 분쟁이 일어나거든요. 생태계는 단순히 몇 마리가 있느냐가 아니라 어떤 역할을 하는 개체가 있느냐로 작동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이 상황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자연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복잡하게 연결돼 있다는 점입니다. 한 종을 제거하면 예상치 못한 곳에서 문제가 터지고 한 종을 복귀시키면 상상하지 못한 곳에서 회복이 일어나거든요. 우리는 자연을 단순하게 봤지만 자연은 정교한 시스템이었던 겁니다.
두 번째는 포식자의 역할에 대한 재평가입니다. 우리는 포식자를 위험하고 제거해야 할 존재로 봤지만 사실 그들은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핵심이었거든요. 늑대가 없었던 70년 동안 옐로스톤은 완전한 생태계가 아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톱니바퀴가 빠진 상태였던 거죠. 세 번째는 공존의 가능성입니다. 늑대와 인간이 같은 공간에 살 수 있는가? 쉽지 않은 질문이지만 불가능하지도 않습니다. 공원 안에서는 보호하고 공원 밖에서는 관리하며 목장에는 보상 제도를 만들고 교육을 통해 이해를 높이는 거죠. 완벽한 해답은 아니지만 최선의 타협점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늑대를 연구하는 과학자들은 종종 이런 말을 합니다. 늑대는 절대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는다고요. 다리가 부러져도 이빨이 부러져도 짝을 잃어도 그들은 계속 나아갑니다. 살아남기 위해서죠. 그게 늑대가 가르쳐주는 교훈이라고 그들은 말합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엔 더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늑대는 우리에게 자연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줬거든요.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짓밟는 게 아니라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돼 있으며 각자의 역할이 있고 그 역할이 사라지면 전체가 흔들린다는 걸 말이죠. 인간은 오랫동안 자연을 정복의 대상으로 봤습니다. 불편한 건 제거하고 위험한 건 없애고 쓸모없어 보이는 건 무시했죠. 늑대도 그렇게 제거됐고 그 결과 우리는 무너지는 생태계를 목격했습니다. 70년이라는 시간이 걸려서야 우리는 실수를 인정하고 늑대를 돌려보냈죠. 지금 옐로스톤의 강은 다시 제 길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숲은 자라고 있고 새들은 노래하며 비버는 댐을 만들고 있죠. 늑대는 여전히 사냥하고 엘크는 여전히 도망치며 자연은 다시 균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70년 전보다는 훨씬 나아졌거든요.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남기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자연은 인간의 계산보다 오래됐고 인간의 이해보다 복잡하며 인간의 통제보다 강하다는 것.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자연을 정복하는 게 아니라 자연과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우는 거라는 겁니다. 늑대는 단순한 동물이 아닙니다. 그들은 황야의 규칙이고 생태계의 열쇠이며 자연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그들을 이해하고 보호할 때 결국 우리 자신도 지킬 수 있다는 걸 옐로스톤은 증명했습니다. 강 하나가 방향을 바꿨습니다. 늑대 한 종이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이보다 더 명확한 증거가 또 있을까요? 자연에는 쓸모없는 존재가 없다는 것, 모든 생명에는 이유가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함부로 제거한 것들이 얼마나 중요했는지 잃고 나서야 깨닫게 된다는 것 말입니다.
황야의 규칙은 간단합니다. 모든 것은 연결돼 있고 균형이 깨지면 모두가 고통받으며 회복은 가능하지만 시간이 걸린다는 것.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자연은 우리가 허락해야 작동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방해하지 않을 때 스스로 치유된다는 겁니다. 늑대가 가르쳐준 건 생존이 아니라 공존이었습니다. 그들이 보여준 건 힘이 아니라 균형이었죠. 그리고 우리가 배워야 할 건 자연을 지배하는 법이 아니라 자연의 일부로 살아가는 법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옐로스톤 어딘가에서 늑대 한 마리가 울부짖고 있을 겁니다. 그 소리는 위협이 아닙니다. 그건 황야가 살아있다는 증거이고 자연이 회복되고 있다는 신호이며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여주는 메시지거든요. 황야에는 규칙이 있습니다. 우리가 만든 규칙이 아니라 자연이 수백만 년에 걸쳐 만든 규칙이죠. 그 규칙을 존중할 때 우리는 비로소 자연과 함께 살 수 있습니다. 늑대는 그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줬고 옐로스톤은 그게 사실임을 증명했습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입니다. 우리는 자연을 관리하는 존재인가, 아니면 그 일부인가? 답은 우리가 내려야 합니다. 하지만 늑대는 이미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황야의 규칙을 지키면서요.